학교에 도착을 했는데요. 학교 들어가서 친구들을 보고 학원을 갔다가 이제 집으로 가는 그런 과정의 영상을 찍을 거예요. 정말 재밌겠죠? 그러면 한번 학교를 가보도록 합시다. 이제 학교에 들어왔어요. 짜잔. 이제 교실로 가볼게요. 짜잔. 갑시다. 제가 학교를 일찍 오는 편이라서 애들이 없어요. 6학년 중에 저희 반만 꼭대기에 있어서 한층 더 올라가야 돼요. 힘들다. 갈 길이 멀어요. 다 왔네요. 문을 열고 잠시 학교 밖으로 나왔습니다. 학교 앞 화단. 이제 제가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이제 학원을 갈 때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기본 카메라로 켤 거예요. 이거 말고. 이거는 좀 학교가 이쁘게 나오려고 했거든요. 그러면 학원 갈 때 보도록 합시다. 안녕.
아,
학교를 마쳤습니다.
이유 알잖아, 해리크. 맞아, 아니야?
네, 이렇게 학교, 학원, 저의 하루를 잘 보셨나요? 저는 이렇게 하고 학원 가면 이제 2시간 정도 공부를 해요. 그래서 5시인 지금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저의 VLOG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